예, 조금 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메시지를 냈는데요. 전환기의 뉴스를 통해서 이번 6.3 대통령 선거는 단순한 정권 교체 문제가 아니다. 자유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킬 것인가 무너뜨릴 것인가 그 생사의 기로에 선 선거, 어떤 생각이신지 반응을 좀 듣고 싶습니다.
네, 그 부분은 제가 짧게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저희의 답을 들으실 필요도 없이 헌법재판소 파면 결정문을 보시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. 헌법재판소 파면 결정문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했다라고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포함한 내란 세력들을 이번 기회에 정치적인 심판을 해야 되는 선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추가로 말씀드리면 오늘 위원장님 하신 말씀이 이 내용입니다. 결국은 김문수 후보는 반헌정 세력의 후보라는.